이월 십이일 화요일 매일성경 본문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입니다. 물 기르러 나오는 것을 괴로워하는 여인의 목마름을 아시고 예수님은 인생의 지독한 목마름을 해소할 수 있는 참된 예배로 여인을 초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감추어진 목마름을 아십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다섯 남편이 있었다는 것과 지금 사는 남자는 남편이 아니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네 남편을 데려오라는 말씀으로 여인이 자신의 목마름에 직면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기대하게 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은 그녀를 부르시고 생수를 마시라고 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예배의 중심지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모세오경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간주한 사마리아인들은 모세와 여호수아 시대에 예배 장소로 언급되었던 그리심산을 예배의 중심지로 삼았습니다. 두 장소 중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묻는 여인의 질문에 예수님은 둘 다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참된 예배는 장소와 상관없이 영과 진리로, 곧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기다림의 끝에서 자신을 드러내시는 메시아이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음을 고백하며 인생의 목마름이 해소되리라는 희미한 희망을 드러냈습니다. 희미한 희망을 드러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네가 말하는 내가 그라. 이 한마디는 그녀의 인생을 뒤흔든 계시의 순간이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그녀를 만나주시고 그녀의 목마름을 채우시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그 삶을 통하여 영원히 소망을 갖게 됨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 하루도 영과 진리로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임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영혼 사랑은 그 영혼의 갈급함을 채우시는 풍성한 사랑임을 믿습니다. 영원히 베푸시는 생수의 은혜가 우리의 영혼을 살리며 온전케 함을 믿습니다. 또한 그 어떤 예배의 장소보다 중요한 것이 성령과 진리 안에서 드리는 예배임을 가르쳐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 예수님만 의지하여 참되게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